반갑습니다. 여러분의 DJ 김입니다. 오늘은 임영웅님의 컴백을 기념하는 아주 특별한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IMHERO2 The Moment FLYHIGH 드론 라이트 쇼입니다. 지난주 기상 악화로 인해 아쉽게 연기됐던 이 행사가 드디어 확정됐습니다. 명당 자리, 주차 꿀팁, 교통 혼잡을 피하는 방법, 그리고 꼭 챙겨야 할 준비물까지 현장에 가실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모든 것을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드론쇼는 단순한 불빛 이벤트가 아닙니다. 무려 1000대가 넘는 드론이 투입되어 임영웅님의 신곡과 함께 하늘을 거대한 스크린처럼 물들일 예정입니다. 음악과 드론이 어우러지는 순간은 그 자체로 한 편의 영화, 그리고 한 편의 예술 작품이 될 겁니다. 무대는 뚝섬 한강공원 수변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한강변 특유의 시원한 바람, 서울의 야경과 함께 드론이 수놓는 불빛은 분명 잊지 못할 장면으로 남을 겁니다. 특히 이번 공연은 단순히 무대를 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날짜는 9월 12일 금요일 저녁 8시 30분, 장소는 뚝섬 한강공원 수변무대 일대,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도 동시에 생중계됩니다. 현장에서 직접 보고 싶은 분들은 한강으로, 멀리 계신 분들은 유튜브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장소와 거리를 뛰어넘어 모두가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같은 음악을 듣는 순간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보면 가장 잘 보일까요? 명당은 바로 무대 근처 주최 측 촬영 카메라 주변입니다. 이곳은 각도가 안정적이고 나무에 가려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자리는 순식간에 채워집니다. 공연 시작 최소 3시간 전에는 도착해야 원하는 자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주말 저녁 한강은 가족 단위, 연인, 팬들로 이미 붐비는 시간대입니다. 미리 와서 돗자리 깔고 여유 있게 기다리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현장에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장실 대기입니다. 공연 직전에는 줄이 길게 늘어서기 때문에 음료는 미리 조절하시고 맥주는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돗자리는 필수입니다. 가을 한강은 낮에는 따뜻해 보여도 밤이 되면 기온이 크게 떨어집니다.
무릎 담요까지 챙긴다면 훨씬 쾌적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촬영을 계획하신다면 삼각대와 보조 배터리, 여분의 메모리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간단한 간식과 마실거리를 챙기면 기다리는 시간이 더 즐겁게 느껴질 겁니다. 이 자리에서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쓰레기 정리입니다. 영웅님을 응원하는 팬덤, 영웅시대는 이미 선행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의 작은 실천도 중요합니다. 돗자리, 간식, 음료를 챙겼다면 쓰레기도 반드시 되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깨끗한 공연 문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한강을 만드는 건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공연이 끝난 뒤 귀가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움직이다 보니 지하철역으로 이동하는 데만 40분 이상 걸린 적도 있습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 조금 늦게 나가는 것이 훨씬 여유롭습니다. 특히 자양역은 가장 가까운 역이지만 동시에 가장 혼잡합니다. 다른 역을 이용하거나 잠시 여유를 갖고 한강 야경을 즐긴 뒤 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교통과 주차 안내도 꼭 필요합니다. 뚝섬 한강공원 주차장은 총 4곳 671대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요금은 최초 30분 1,000원, 이후 10분마다 200원이며 하루 최대 요금은 10,000원입니다. 무대와 가까운 곳은 제2주차장이지만 행사 종료 후 9시 30분까지 출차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1, 제2주차장을 이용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권장하는 건 대중교통입니다. 2014번 버스는 자양 사동, 차고지 광진, 05번은 자양 종합복지관, 2222번은 자양 종합시장에서 하차합니다. 자양우성 아파트, 신자초등학교 근처에도 정차 노선이 있습니다. 지하철은 7호선 자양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하지만 2번, 3번 출구는 혼잡할 수 있으니 1번 출구를 이용하세요. 참고로 자양역 내부 화장실은 현재 공사 중입니다. 한강공원 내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불편을 줄일 수 있습니다. 행사 당일 뚝섬나들목은 매우 혼잡합니다. 노유나들목이나 자양나들목을 이용하면 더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공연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드론쇼는 왜 특별할까요? 단순히 불빛만 예쁜 것이 아닙니다. 임영웅님의 음악과 팬들의 마음이 함께 어우러지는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순간을 영원처럼이라는 타이틀곡처럼 이날의 짧은 공연은 팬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남을 순간이 될 겁니다. 천대 드론이 하늘을 수놓으며 노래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장면은 보는 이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직접 보고 싶다, 유튜브로라도 꼭 함께하겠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은 실시간 채팅으로 참여하며 글로벌하게 함께 즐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음악은 통한다는 말처럼 임영웅님의 무대는 이미 국경을 넘어 사랑받고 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임영웅 드론라이트쇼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하늘빛으로 물드는 한강, 음악과 빛이 하나 되는 축제, 그리고 팬들의 진심이 모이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현장에서 보든 유튜브로 보든 이날의 경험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을 감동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중요한 포인트는 꼭 메모해 두세요. 좋은 자리, 준비물, 교통, 귀가 방법까지 모두 기억하셔야 합니다. 준비된 팬일수록 공연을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임영웅님의 드론쇼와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 여러분과 함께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DJ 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